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모터즈 서승현입니다. 글로벌모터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저는 글로벌모터즈 김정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어떤 차를 가지고 왔냐?
저는 일단 어, 이 차를 보자마자 우리 김정희 기자님께 딱 첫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어떤 거? 첫인상? 이런 거?
계약서 갖고 와. 아니 사실 제가 M라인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요거는 M라인 중에서도 일단 저의 마음을 홀딱 뺏어갔는데요. 제 마음을 일단 홀딱 뺏어간 이 차가 바로 뭐냐, BMW M3 컴페티션 모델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자,
응, 응,
오늘은 저번에는 좀 이제 격식을 갖춰서 서하나님, 또 기자님 이렇게 했지만 오늘은 오, 그렇죠.
응, 응. 원래대로 해. 너 나한테 막, 막, 막말하고 막 편하게 하잖아.
오늘은 정말로 있는 그대로 정말 리얼리티하게 이 차도 소개하고 음.
<laughs> 알겠어요.
이런 케미도 같이 보여줄 수 있게 좀 말, 말 좀 편하게 할 테니까 독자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뭐 외국에서 출시됐을 때는 조금 다양한 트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컴페티션만 들어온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비엠더블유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수입차를 들여올 때 국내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옵션들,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하기 때문에 컴페티션 그 세단 모델만 우선은 우선적으로 들어오고, 또 그리고 어, 사륜 모델도 차차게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응. 응. 어. 어. 응. 응. 음. 아, 그러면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거는 후륜? 이륜?
네, 후륜, 후륜 기반의 모델입니다.
오. 그럼 엠엑스 드라이브는 이제 차후에 이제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거고, 오늘 저희가 타볼 모델은 후륜 구동 기반의 모델입니다.
그렇죠. 네.
이 차가 보면은 동급 모델들이 좀 있을 것 같아. 그 차들에 비해서 차가 좀 제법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었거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응.
그러니까 이 차가 삼 시리즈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엠 쓰리잖아요.
그치? 어. 근데 삼보다 크더라고.
그래서 보통 그렇죠, 크죠.
어.
그러니까 보통 삼 시리즈랑 비교를 했었을 때 다 큽니다.
응. 응.
전장, 뭐 길이 전부 다 크고, 근데 다른 경쟁사 모델이랑 비교해 봤을 때도 이게 직접적인 비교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응. 어. 응. 응, 응.
뭐 벤츠 씨 육십삼 뭐 이런 것들.
응, 응.
근데 그런 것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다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진짜 확실히 좀 더 커진 게 이제 전반적인 외관 인테리어에서 느껴볼 수 있었는데, 어, 전면부도 마-, 어, 굉장히 임팩트 있는 모습이었지만 원래는 사 시리즈에 이제 세로형 kidney grille이 적용이 됐는데, 어, 삼 시리즈는 없잖아, 그지?
네, 맞아요.
원래 이거지.
삼 시리즈는 없죠. 삼 시리즈는 기존 얇은 거. 요건 이제 파격 그 자체. kidney 그릴 보면서 든 생각이 좀 역사를 좀 되짚어 봤어요.
역사? 어.
비엠더블유의 역사를. 보통 kidney 그릴, 보통 처음에 비엠더블유가 kidney 그릴을 세상에 내놨을 때가 천구백삼십삼 년이거든요. 그때도 세로형이었어요.
아. 어.
엄청 더 길고 그랬어요.
아, 진짜로?
그리고
아, 그러면 이게 최초의 디자인이 아닌 거네?
최초는 아니죠. 오히려 거슬러 올라갔다.
어.
약간 유행은 돈다 이런 말이 있, 그쵸.
레트로!
그런 말들이 많은 것처럼.
어. 응.
근데 그러다가 오십팔 년에 지금 익숙한 그런 가로형, 작고 가로형 그런 것들이 쭉 이어져 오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온 거죠.
응. 음. 이렇게 내려온 거구나. 이제 사람이 금방 적응을 해서 그런지 불호였던 분들도 굉장히 호감을 갖고 보고 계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는 아직까지는 사 시리즈의 그 프레임이 있는 세로형 kidney 그릴은 약간 좀 어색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
맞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번에 이, 이 차에 적용된 이제 frameless 이제 kidney 그릴은 오, 그냥 뭔가 그 디자인 하나의 디자인인 거야, 전체적인.
그러니까 조화, 조화롭다.
어. 음.
어색하지 않다인 것 같아요.
음.
네, 전면부뿐만 아니라 측면에서도 이런 첫인상 어떠셨어요, 누나는?
음. 어. 나는 일단 두 가지가 인상 깊었는데, 일단 궁뎅이가 엄청 빵빵하더라고.
어우, 맞아요. 포르쉐 같은 느낌?
<gasps> 어, 이게 사실은 내가 이제 서킷에 가면은 이 레이싱카에서 볼 수 있는 그 오버핸더 있잖아.
그러니까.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적용됐더라.
맞아요.
응.
이 색상이 탄자 마티나 블루거든요.
응.
보통 비엠더블유 하는, BMW 하면 떠오르는 색상? 뭔지 아세요?
BMW 대, 그러니까 대표 색상?
파랑색이죠.
어.
그 파랑색.
아, 그래?
그걸 모르셨구나.
어. 어. 근데 또 측면도 보면은 그 앞뒤 타이어 사이즈가 다르더라고. 앞에는 십구 인치인데 뒤에는 또 더 커졌더라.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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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는 이십 인치예요.
어. 어.
그러니까 타이어도 크고 휠도 커요.
응.
그러니까 지난주에 제네시스 지팔십 전기차 탔잖아요.
아. 응. 응, 응.
그거는 타이어만 컸거든요. 휠은 동일하고.
어.
근데 이 차는 휠도 크고 타이어도 큽니다.
응. 오.
이런 이유가 이 차가 뿜어내는 그 엔진, 그 출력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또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뒷바퀴 접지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어. 어. 아.
휠도 그렇고. 그래서 타이어, 타이어 사이즈를 좀 크게 했다.
어. 응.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출력 얘기 나와서 말인데 지금 이게 육 세대 모델이잖아.
네. 네.
오 세대 모델 대비 무려 육십 마력이나 더 세졌다고 하더라고.
네, 맞아요.
응.
오 세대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 마력이었어요.
응. 응.
그리고 육 세대는 플러스 육십 하면 오백십 마력이죠.
오백십 마력.
네, 이렇게 됐고 성능은 조금 있다 다시 얘기하는 걸로 하고 한번 자유로 한번 달려봐야죠.
응. 응. 아, 맞아. 그나마 지금 우리가 조금 이 차의 성능을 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공간이 자유로잖아. 사실 이 차는 서킷을 가야 되거든?
네, 네.
근데 우리가 오늘 서킷을 갈 수 없기 때문에, 어, 그래. 구십이라도 한번 느껴보자. 근데 딱 들어오자마자 내가 지금 서킷 얘기했잖아. 왜 서킷이라고 얘기했는 줄 알아?
뭐 왜죠?
버킷 시트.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이거 보자마자 이거는 내가 맨날 경기장에서 봤던 버킷 시트였어.
이게 차 문을 열기 전까지는 그냥 세단?
응. 어.
어, 그냥 삼 시리즈에 좀 더 커진 그냥 M three 이런 느낌인데, 차 문을 열면 와, 이거 완전 다른 차다.
응. 완전 다르지.
완전 다른. 그러니까 시트 자체가 이거는 실 일상생활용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응. 맞아. 일단 디자인 자체는 일단 우리가 레이싱에서 볼 수 있는 딱 그 버킷 디자인을 딱 버킷 시트 디자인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보면은 여기가 뻥뻥 뚫려 있잖아.
네, 맞아요.
어.
일단 경량화에 좀 신경 썼다.
그치, 맞아. 여기 뒤에 카본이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이 차는 이제 카본을 덕지덕지 발랐어요.
아, 맞아. 아니, 응.
밖에서도 그렇고 이 안에 보면 다 눈에, 눈에 들어오는 게 다 카본이에요.
이제 보면은 다 카본이야. 근데 빨리 달리려면 경량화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강하면서도 좀 가벼운 카본을 좀 많이 적용을 한 것 같아.
그렇죠. 무조건 가볍게 해야죠.
어, 확실히 진짜 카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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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본 파이어.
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 이 차의 연간 키워드는 카본 파이어.
카본이다. 그러니까 카본을 얘기 안 하면은 솔직히 비엠더블유에 섭섭할 거예요.
<laughs> 음. 그러니까 진짜 할 말이 없을 것 같더라고.
맞아요.
어. 보면은 와, 여기 지금 엠 쓰리다라는 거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여기 지금 기어 노브 보면은 각인이 돼 있어, 엠 쓰리로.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엠 쓰리의 존재감을 이쪽 A pillar, 그러니까 사이드 미러 밑에도 그런 게 있지만은 실내 여기 기어봉 그리고 뒤에 또 엠 쓰리라고 딱 박혀 있잖아요.
응, 응, 응. 여기도 있어. 응.
그리고 차 문을 열었을 때도 있고 밑에 도어 패널 밑에 하단부에도 있고.
그리고 아, 여기 밑에. 그리고 안, 그 안전띠 보면은 여기도 지금 엠 쓰리의 대표가
웹에서 찾은 내용입니다.
네, 맞아요.
이 색깔이잖아. 삼색. 오, 나 소리 좋아.
어때요? 소리?
<laughs> 나 소리 좋아. 아, 근데 진짜 이거 클러스터도 그러고, 이- 아, 엄청, 엄청, 엄청 선명한데?
맞아요. 그러니까 기존 뭐랄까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기존 비엠더블유에서 봤던 거 그래서 익숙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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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장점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자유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좋다.
자, 어때요 느낌? 출력이 출력이 느껴져요?
내려, 내려, 내가 운전할래. <laughs>
<laughs>
아, 내리라고, 내가 운전한다고.
자, 한번 밟아볼까요?
어? 와, 좋아, 좋아!
오!
미안해. 어, 누나가 너무 많이 났나 봐. 미안해. <laughs>
<laughs> 자,
어.
이 차 어마무시한 성능이죠, 누나.
와, 진, 와, 순간적인 힘도 굉장한데?
자, 순간적인 힘, 이 순간적인 토크가 어마무시합니다.
어, 어. 이게 지금 육십 넘지?
육십육 점 삼.
아, 진짜로.
아, 진짜 출력도 좋고 토크도 좋네.
네. 그러니까 출력은 오백십 마력이고 토크는 육십육 점 삼이에요.
토크도 어우, 십마력이라며. 어.
자, 이 성능을 바탕으로 제로백은 몇 초죠, 누나?
정답! 삼 점 구 초야.
삼 점 구 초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제가 구십, 이 제한 속도에 맞춰서 지금까지 솔직히 말하면은 컴포트, 약간 로드 모드였어요.
아, 진짜?
스포츠 모드가 따로 있거든요.
응. 어, 이거 트랙 모드 있다고 하지 않았어?
트랙 모드도 있어요.
어.
트랙 모드는 여기 트랙이 아니니까 솔직히 좀 조심스러워요.
아, 그치. 맞아.
그러니까 지금 스포츠 모드로 좀 바꿔봤습니다. 근데 계기판도 바뀌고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밟았을 때 어때요?
응. 어, 맞아, 맞아. 뭔가 차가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야.
가벼워진 느낌. 어, 맞아요.
어, 어.
정확해요. 진짜로.
차가, 어,
운전대 감각도 좀 가벼워진, 경쾌해진 것 같아요.
어. 어, 트랙, 뭐, 아, 아, 가야 돼.
아쉽죠?
안 간지 오래됐어.
아쉬움을 달랠 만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뭐?
아까 모드에서 뒤에 셋업이 있잖아요. 여기 누르면은 여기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응. 어, 어.
엔진, 뭐 효율, 컴포트, 스포츠 이렇게 따로따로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응, 응.
근데 요거를 제가 여기 보이는 핸-, 이 스티어링 휠에 보이는 엠 원에는 컴포트 모드로, 엠 투에는 스포츠 모드로 다 설정을 해놨습니다.
아,
미리.
내가 뭔지 알 것 같아.
그래서 하나씩 비교하면서 한번 해볼까요?
응,
그래서 지금은 어, 스포츠 모드의 엠 원입니다. 엠 원은 다 컴포트였죠.
어, 어,
지금까지 계속 컴포트 모드로, 컴포트를 설정한 그런 모드로 운전을 했었고,
응. 뭔가 지금은 좀 묵직한 힘이 느껴져요.
그쵸.
응.
자, 지금 한번 엠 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엠 투는 다 스포츠로 바뀌고요.
갑자기 차 무게가 다이어트를 하는 기분이야.
그 컴포트, 이 로드 모드에선 힘을 아끼고 있었다?
응,
좀 비유를 들어보면은 양의 탈을 쓴, 맞아, 늑대.
응, 응.
늑대가 탈을 벗고 나 늑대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가면을 벗는 거네.
그쵸?
어, 이중인격자였네. <laughs> 확실히 나는 지금 이게 주행의 그런 느낌도 느낌이지만, 어, 이 사운드가 좋다.
진짜요.
어,
사운드가 귀를 간질간질하게 하는 그런 거.
어,
그러니까 뭔가 시끄럽다 이게 아니에요.
어,
분명히 밖에 사람들은 시끄러워 시끄러워 할 수 있는데 안에 탄 사람들은 그래 이 맛이지.
응, 응, 그치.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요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정속모드로 들어가가지고 세단으로도 주행을 하면, 어, 어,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일상주행에서도 좀 충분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트랙 모드로 들어가면은 이제 뭐 계기판에는 뭐 타이어의 온도라든가 뭐 공기압이라든가 뭐 요런 부분도 다 되고 랩 타임 측정이나 아니면 드리프트 모드까지 다 지원이 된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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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프트 기록을 같이 세워주는 것도, 네, 하는 것도 있어요.
아, 기록을 같이 해주는 거야?
그래서 좀 더 다음에는 드리프트 잘해라 이런 의미로 그런 기능까지 같이 있습니다.
어, 응, 응. 내가 작년부터 드리프트에 꽂혔는데, 아, 아니, 못하지.
잘하세요, 누나? 드리프트?
<laughs> 드리프트에 관련된 말만 잘하지.
<laughs>
<laughs> 아니, 사실 이 엠 나인이 국내 프로 및 아마추어 경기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 차거든?
네, 맞아요.
마니아분들이 굉장히 많으셔.
근데 이제 이거 M three 컴페티션이 나오면서 올해 더 많이 등장을 할 것 같아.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M뿐만 아니라 기존에는 에이엠지, BMW M 이렇게 있었잖아요.
응, 응, 응.
근데 현대차가 N라인을 계속 내놓잖아요.
그치.
이제는 이게 좀 더 대중화되는 것 같아요. 이런 고성능 모델들이.
아, 대중화되기에는 억소리 나니까. <laughs> 우리가, 내가 항상 중계 때 그랬어. 사, 그 중계에서 막 이렇게 side by side로 막 경쟁할 때, 어, 스치면 천만 원, 스치면 천만 원!
네.
이랬었거든. 아, 너무 비싸니까.
그러니까 진짜로.
<laughs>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그런 부담감, 그런 비용 처리, 그런 것 때문에 좀 진입장벽이 높긴 하지만은 그래도 즐길만한 이제 때가 되지 않았나.
맞아. 맞아. 왜냐면 지금 내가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를 지금 계속 두 개를 겪어보니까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냥 진짜 무난하게 세단으로 이렇게 데일리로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승차감이 느껴지고 시트도 사실은 버킷 시트라 나는 불편할 줄 알았는데 착좌감도 되게 좋고 그리고 불편함이 잘 안 느껴져. 그리고 또 뭔가 주행을 할 때는 스포츠 모드인데 이 정도면 트랙 모드로 변하면 아, 사실 내가 그만큼의 운전 그 스킬이 안 돼서 트랙 모드를 잘 활용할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런 선데이 드라이버라고 해가지고 왜 어, 일요일만 이제 가가지고 트랙에서 주- 즐기는 주행을 즐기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
큰일 나죠. 진짜로 미, 미친 가속가. 선데이 드라이브. 그러니까 일요일에만 하는 건가요? 음.
동호회 그런 분들 굉장히 활성화 많이 되어 있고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최적의 차인 것 같아.
네. 진짜 최적의 차인 것 같아요.
어, 어,
진짜로. 확실히 이러한 성능에는 변속기도 한몫을 하겠죠.
응, 응. 어, 바뀌었잖아.
트랜스미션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응, 응.
그러니까 예전에는 오 세대 모델에는 칠 단 듀얼 클러치가 들어갔어요.
아, 디씨티가 적용이 됐었고, 이번에는,
디씨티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트에프사의 이제 토크 컨버터 방식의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거든요.
어, 어, 잠깐만 질문. 원래 레이싱 할 때는 오히려 듀얼 변속을 좀 많이 사용을 하잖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 톱니바퀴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어, 응.
그, 거기, 예.
근데 이게 조금 레이싱에 좀 강조된 차인데 왜 자동 변속기를 바뀐 거야?
어, 우선 첫 번째는 사륜구동이, 사륜구동을 출시하기 위해서 일부 자동을 넣었다.
응, 응, 응.
이겁니다. 근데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디씨티가 주는 그런 결속감?
아, 응, 응, 응,
이런 거에서 주는 그런 가속감 이런 것도 있, 있겠지만은 좀 더 대중, 좀 더 부드러운 이런 것들을 비엠더블유가 좀 더 추구하지 않나 싶어요.
응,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왜냐면 자동 변속기에 좀 익숙하신 분들이 많거든.
맞아요.
어. 그러니까 조금 넓게, 시야를 넓게 보자는 그런 취지도 분명 있겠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디씨티가 주는 장점도 있죠.
응,
근데 단점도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것도 잡고 저것도 잡고 싶은 비엠더블유의 욕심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응. 아,
근데 비엠더블유의 세심한 배려인 것 같아요.
응,
근데 이쪽에 파킹 옆에, 파킹 버튼 옆에 보면은 이, 이 변속 이런 충격, 변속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어요.
응. 이게 뭐야? 응. 어,
그래서 요거를 높이면은 좀 삼 단까지 높일 수가 있는데, 높이면은 좀 더 이 충격이 좀 더 크게 느껴져요.
응, 어, 응. 아, 사실 그 변속할 때 그 순간전기 그 느낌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도 있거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지금은 가장 높인 거라서 밟자마자 바로 치고 나가잖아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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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살짝 멀미 날 것 같은. 근데 이거를 낮추면은, 낮추면은 좀 밟죠?
키 밑에는 어디 갔냐? 어.
그런 약간 이질감이 줄어들었어요.
어. 아, 야, 근데 난 다 모르겠고 일단 계약서만 갖고 와. 이거 얼마야, 그래서?
이거요? 일억 이천이 넘습니다.
취소. 계약서 취소. <laughs> 아니, 아, 왜 이렇게 좋은 차들은 아, 내가 돈이 없는 건가?
빙고.
<laughs> 아, 그, 야.
맞잖아요.
아. 아니, 근데 아까 뒷자리 타봤잖아.
네.
뒷자리는 좀 어땠어? 공간 좀 여유가 있어?
뒷자리는 어, 카가 커진 만큼 솔직히 말해서 여유 있다.
응, 응, 음, 응.
솔직히 이건 아니고 전보다 훨씬 넓어졌다.
그러니까 이전 모델 대비 공간이 좀 넓어졌다.
네, 훨씬 넓어졌다.
음. 근데 솔직히, 아, 모르겠다. 이게 양쪽 다 매력이 있는 차다 보니까 뒷공간도 중요할 수 있겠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진짜 서킷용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뒤에 아이들을 태우고 이렇게 출퇴근할 수 있는 그런 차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응, 응, 응. 좋네. 어, 야, 근데 내가 자꾸 이 시트가 편한가 봐. 자꾸 나 누워.
그래요?
<laughs> 자꾸, 자꾸 누워. 이러다 진짜 누워서 방송하겠어. 버릇없게 내가.
근데 이거 시트 저 좋지 않아요? 전 몸을 딱 잡아주는데요?
어, 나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아. 이게, 어,
너무 진짜 좋아요, 저는. 그러니까 요게 보니까 이 중간에 칼, 여기 좀 막혀 있잖아요.
응.
뭔가 있잖아요.
어, 그러네.
허벅지 허벅지 사이에. 이거 처음에는 아, 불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응. 약간 그건 있어. 여자들 스커트 입었을 때 다리를 본의 아니게 쩍벌해야 되는 그런 느낌은 조금 있어.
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근데 그걸 떠, 음, 맞아요.
그래서 내가 계속 들고 있는 거야. 어.
근데 그거 솔직히 이해합니다.
응. 응.
근데 너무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몸을.
어, 맞아. 어.
여기도, 여기도 뭐 손잡이가 있어요. 이렇게 잡을 수 있게.
이게 약간 좀 높긴 하더라, 근데.
네, 잡을 수 있게 손잡이도 있고.
응. 어, 여긴 또 알칸타라네.
네. 어, 잘 보셨어요.
어.
이거, 어, 이거 말 안 할 뻔했다.
이거 비싸.
그러니까 이거를 말해줘야 되는데.
비싼 거야, 비싼 거.
네.
그러니까 일단은 왜 일억인지 알겠어. 카본 비싼 거 알지?
카본 비싸죠.
어. 왜냐면 레이싱 할 때도 카본을 되게 많이 적용을 해. 왜냐면 강성은 좋은데 가격 또 가벼우니까 경량화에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소재잖아.
가볍고. 가볍고.
근데 비싸.
맞아요.
<laughs> 카본, 카본, 카본. 왜냐면 뚜껑도 카본이더만 아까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선루프가 없는 거잖아요.
아,
자, 이제 이 차 비엠더블유니까 핸들링, 조향 감각 마지막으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누나.
응, 응, 응. 아, 그런 거 하려면 막 짐 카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그럴 수는 없겠지만은 저희가 코너를 좀 돌아보면서 또 차선 변경 해보면서 느낀 점을 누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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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잠깐만, 스톱, 미안해.
한, 왜요?
이거 브레이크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제 하셨어요?
브레이크를 지금 처음 밟았잖아.
아니다.
<laughs>
아, 처음 밟았나? <laughs> 자, 그러니까 그리고 이 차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요.
어. 그게 뭔데?
고성능 브레이크인데, 맞아, 레이싱 이제 독일 차들이 보통 브레이크가 좋은 게 들어가요.
그 레이싱에서 막 쓰는 거 아니야? 어. 응.
어떤 차종을 막론하고 소형차들.
응, 응.
그래서 소형차를 살 때마다 어, 브레이크 너무 좋다.
응.
오히려 앞, 마지막으로 제동을 했을 때 차가 앞으로 살짝 거, 앞으로 좀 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세게 잡아주거든요.
아, 응. 응. 어, 어.
근데 이 차는 누나가 말해주는 것처럼 적절한 차를 만난 것 같아요, 이 브레이크가.
응. 응. 아.
그래서 제동을 해도 진짜로 부드러운 세단을 타는 것처럼.
응. 응. 아니, 이게 엑셀을 밟을 때는 야수의 느낌인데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신사의 느낌이야.
그렇죠. 진짜 부드럽죠.
어.
뭐 가속 성능, 고속 안정성, 그거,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이게 운전대를 틀었을 때 이 차가 나와 얼마나 일체화가 되느냐.
음, 응. 아, 맞아. 왜냐면 가속, 정지 뭐 요런 거는 대부분의 스포츠카 형태들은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기본 능력들이잖아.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서킷을 달릴 때도 직진 차로도 있는 반면에 코너가 많잖아요.
응. 정답이 뭐냐면 서킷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어, 시속 몇 나가요인데 직진 필요 없어. 코너링을 얼만큼 잘 들어가고 빠르게 빠져나오느냐.
잘, 그쵸? 맞아요.
어, 근데 거기 그 조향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이 되거든.
맞아요.
아, 왜 그래서 어떤데 이거는?
저는 오늘도 지금 주행하고 있고 어제도 한 이백 킬로미터를 좀 주행을 해봤는데
응, 응. 난 이백 밟았다는 줄 알고 신고할 뻔했네.
주행거리 했는데 저는 진짜 웃음이 절로 났어요.
<laughs> 어, 왜?
와, 너무 내 말을 잘 듣는다?
어.
이런 거, 이런, 이런 느낌?
계약서 갖고 올까? <laughs>
이런 느낌. 저 그런 카푸어 되긴 하겠는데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laughs> BMW 계약서 두 개 주세요.
이게 맞아요.
<laughs>
이 엠쓰리의 뭐 주행 안정성, 어떤 가속감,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 운전을 정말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이 조향 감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응, 응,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이 BMW, 이 엠쓰리는 정말 최고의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응, 응, 응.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게 팔방미인이라는 거네.
그렇죠.
오, 팔방미인인 이 M three 컴페티션. 자, 이제 정의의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한다면?
한 줄 평. 음, 저는 이 차 시승기 준비하면서
응,
비교 모델들을 계속 찾아봤어요. 이 차 뭐 가격대도 찾아봤고, 가격이 비슷한 것들, 뭐 사이즈가 비슷한 것들, 또는 성능이 비슷한 것들.
응, 응, 응.
근데 그런 와중에 제가 낸 결론은 뭐냐면은 이 차는 M three, 그냥 엠쓰리와 계속 비교를 해야 되겠구나.
아,
육 세대 엠쓰리는 오 세대 M three 또는 사 세대 엠쓰리랑 계속 비교를 해야겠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음. 아, 절대 비교 불가다.
네. 누나는 어떠세요?
어. 마지막으로 서한의 한 줄 평? 계약서 갖고 와. <laughs> 카푸 한번 가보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그 BMW M3 컴페티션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오늘 참 마음에 들었던 차를 만나지 않았나, 그래서 굉장히 즐거운 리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매력적인 우리 자동차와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우, 잘했어.
그것도 말해야 돼요.
뭐?
앞뒤로 구독, 좋아요.
아, 그래?